전라도 한정식의 진수.
이야, 엄청 많네. 몇 가지예요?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앉아 있으면 남도식 한상 차림이 방으로 직접 들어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조기구이와 고추장 불고기까지.
이게 마지막이죠?
순식간에 펼쳐지는 이십사 첩의 향연, 눈과 입이 동시에 행복해지는 순간.
밥을, 밥을 내려놓고 밥을, 밥을 내려놓고 먹어야 돼.
전라도 한정식의 진수.
이야, 엄청 많네. 몇 가지예요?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앉아 있으면 남도식 한상 차림이 방으로 직접 들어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조기구이와 고추장 불고기까지.
이게 마지막이죠?
순식간에 펼쳐지는 이십사 첩의 향연, 눈과 입이 동시에 행복해지는 순간.
밥을, 밥을 내려놓고 밥을, 밥을 내려놓고 먹어야 돼.
전라도 한정식의 진수.
이야, 엄청 많네. 몇 가지예요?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앉아 있으면 남도식 한상 차림이 방으로 직접 들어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조기구이와 고추장 불고기까지.
이게 마지막이죠?
순식간에 펼쳐지는 이십사 첩의 향연, 눈과 입이 동시에 행복해지는 순간.
밥을, 밥을 내려놓고 밥을, 밥을 내려놓고 먹어야 돼.
전라도 한정식의 진수.
이야, 엄청 많네. 몇 가지예요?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앉아 있으면 남도식 한상 차림이 방으로 직접 들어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조기구이와 고추장 불고기까지.
이게 마지막이죠?
순식간에 펼쳐지는 이십사 첩의 향연, 눈과 입이 동시에 행복해지는 순간.
밥을, 밥을 내려놓고 밥을, 밥을 내려놓고 먹어야 돼.